보자, 보자. 반갑습니다. 장말파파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뭐게요? 이거 마사지건. 이게 어, 보입니까? 앞뒤로 움직이는 거 두두 때려져. 이 단계가 삼 단계까지. 음. 이거 보시면은 끄지고 일 단, 이 단, 삼 단. 음, 두드리면 역시 시원해요, 이거. 이거 협찬 아닙니다. 내 돈 내산입니다. 집사람이 샀는데 써보니까 어, 시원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유튜브에 올립니다. 이거 한번 보시라고. 자, 뭐 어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미니 마사지건.
셀라랩.
세, 세, 셀라랩? 셀라랩 미니 마사지건이라고 하는데, 음, 뭐 이거 보십시오. 하여튼 효과는 좋네요. 어. 부속물이 요거, 요거 동그란 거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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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네 가지 두드린, 두드리는 데마다 이 다 용도가 다르니까, 그러니까 요 뻑 당기면은 빠져요. 그냥 다시 꼭 끼우면 되고, 이렇게 끼워도 되고, 이렇게 끼워도 되고. 그래가지고 요거는 여기 손목 같은데, 그래, 이거 소음도 작고 뭐 쓸만하네. 삼 단 소음은 요 정도. 응. 어우, 좋네. 그리고 뭉치는 근육 풀어줄 때 아주 좋아요. 이거 보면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가방도 같이 있고, 그래가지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렇게. 아니, 충전식 유에스비 케이블도 들었어요. 아, 요래 해가지고 휴대용. 색깔은 요 보면 블랙하고 핑크하고 두 가지.
그레이.
블랙이 아니고 그레이네, 그레이. 요래 휴대하면 돼요. 요래. 이 말고 한 가지 더 있어요. 한 가지 더. 이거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. 이거. 예. 휴대용 가방에 요렇게. 이 대형.
전문가용. 대형 아니고 전문가.
어, 설명서에는 뭐 전문가용이라 하는데 그건 모르겠고, 일단 뭐 대형입니다. 커요. 역시 커요. 그 이 <clears throat> 우리 드라이기, 드라이기 머리만 드라이기 그건 딱 크기예요. 무게는 가벼운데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버튼. 내부 구성물은 충전 어답터하고 요 아까 전에 작은 거랑 같은 여기에 이런 거, 이거 큰 거 꼽아갖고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보면은 요 크기가 있어요. 어? 어. 요 밑에 온오프. 어, 혹시 파워가 틀려요. 다음 이 단. 팔 떨리는 거 보이죠? <laughs> 다음 삼 단. 요. 맨살에 보니까 틀리죠, 확실히. 요. 삼 단. 그 운동하거나 무리하게 그 일했을 때, 요, 근육 풀어주면은 아주 효과가 좋아요. 오, 목도, 그 배도, 이쪽도. 음. 골고루 해주면은, 아, 좋네. 오, 빼고 이거 꼽아서 안돼.
뭐 다른 마사지건보다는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하게 근육 뚫리는 거 봐봐요. 오, 오, 이것뿐만 아니고 다리 종아리도 여기, 여기, 여기. 큰 게 여기에 뭐 한 번 만땅 충전해가지고 여덟 시간 정도 간다고 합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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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이, 어, 어, 음, 마사지건 좋네. 뭐 다르게 설명드리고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 있으니까 골라서 쓰입혀. 뭐 두 가지 다 쓰면 더 좋네. 뭐 작은 거는 휴대용으로 좋고 큰 것도. 금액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집사람은 싸게 샀다 하는데 뭐 금액, 금액 뭐 알고 싶으면은
셀라레트 가면 된다.
뭐 셀라랩, 셀라랩 들어가면 금액이 있답니다. 뭐 싸게 준다 하니까 모르지 뭐.
싸게 주진 않는데.
어, 일단 장말파파 이거 한 달간 운동했던 몸매인데 어, 괜찮아요. 뭐 아직 운동하기 한 달 전인데 요즘은 운동 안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하려고 하니까 힘드네. 어쨌든 뭐 제가 마사지건 샀다고 자랑하는 겁니다. 괜찮아요. 쓸만해요. 음. 뭐 쓸만하지 않겠으면 이렇게 뭐 좋다고 제가 설명 안 하겠죠. 안 좋다 하겠죠. 뭐 안 좋으면 안 좋다 해야지, 그죠? 뭐 이왕, 이왕 뭐 내 돈 주고 산 겐데 뭐 좋은 건 좋다 하고 안 좋은 건 안 좋다 하고 솔직하게 말해줘야지. 만약에 사더라도 알고 사지.
써본 결과 좋아요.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한번 써볼만하다 이겁니다. 다른 메이커도 많이 있던데 이 집게 뭐 디자인도 그렇고 이 때려주는 요거 진동 속도도 그렇고 어씨 그냥 좋대요. 요렇게 휴대용 이렇게 요것도 요렇게. 몰라, 제가 뭐 전문 어, 유튜버인이 아니라서 설명을 이쁘게 못 해주겠는데, 그래서 뭐 할 수 없죠. 그냥 써본 결과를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. 장말파파도 조만간에 멋지게 안 되겠습니까? 이런 리뷰도 멋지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쪽에 영 소질이 없네요. 미니 전문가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포장이 들어있고 일단 좋아요. 좋다는 거는 뭐 제가 뭐 말씀드리고, 근육 뭉치고 어깨 결리고 한 데는 효과가 있습니다. 확실히. 음. 음, 두 가지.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난 요거 자랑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제 선반 자랑하려고 좀 그랬대. 선반 이렇게 여기도 올리고 제가 만든 거 아닙니까 이거? 캠핑용 선반. 그래. 마사지건도 보여드리고 어, 선반도 보여드리고. 이거 내가 설명해 준다고 나한테 십 원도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. 그냥 내 돈 주고 내가 산 겁니까? 오해하지 마십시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